막 그래서 그것 근데도 그때도 굉장히 잘 나갔었는데 요거는 정말 그거보다도 원단 사실 너무 좋고 원단도 다 수입 원단이고 그렇게 돼서 가격은 요거 사만 구천 원입니다. 고 저희가 옛날에 프랑스 아니 그 영국에서 수입했던 제품보다 더 좀 풍성한 것 같아요. 원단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사, 사만 구천 원.
사실 요런, 요런, 요런 게 엄청 유행이었거든요.
음, 맞아요. 유행이었, 유행이어서 네, 맞아요.
요런 깜장.
맞아요. 이거 레이스 해가지고 영국 브랜드. 음. 이렇게 요거는 지금 체크, 큰 체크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까요?
네.
큰 체크가 있고요. 요거 큰 체크는 컬러가 요거 하나? 어, 큰 체크는 한 컬러고요. 가격은 사만 구천 원입니다. 그리고 작은 체크는 세 컬러입니다. 요거는, 어, 블루, 핑크, 검정 그렇게 세 컬러. 요거는 약간 지지미 원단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요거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실 거예요. 이렇게 요거는 좀 작은 체크는 세 컬러. 아, 네네네. 가격은 사만 구천 원. 네, 맞습니다. 가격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이것도 너무 예쁘죠? 요거는 좀 프랑스나 영국, 유럽 브랜드 많이 아시는 분들은 아, 요거 보시면 첫눈에 <laughs> 아마 알아보실 거예요. 다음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레이스 달린 거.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요? 어, 요것도 너무 귀여워요. 요거는 끝에 빨강 레이스 달린 거. 가격은 모두 동일합니다.
되게 짱짱해요. 저 말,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되게 힘이 없고 숱이 없는 머리이기 때문에 되게 이렇게 짱짱하지 않으면 지금 제가 고무, 기본 고무줄 없이 그냥 맨 머리에다가 지금 이걸 한 거거든요.
어.
두 번 돌렸는데 지금 되게 짱짱하죠.
음. 어, 너무 예뻐요.
근데 그 짱짱한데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볼륨감이 생기고 그 다음에 뭐냐면 견, 견인 탈모라고 그러죠.
음.
너무 얘가 쫙!
어.
쫙 떨어지면 힘든데 그런 느낌 없이 되게 자연스럽지 않나요?
불편한데. 음.
이 빈티지함이 너무 예쁘죠?
음. 맞아요. 이거 약간 정말 유럽에서 지금 굉장히 유행하고 있고 이거 작년에 동생이 아마 수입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도 막 없어서 막 좀 수입하기 힘들고 수량 딸리고 막 그랬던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
근데 이게 지금 <laughs> 너무 괜찮은 가격에 또 있네요. 땡땡이까지.
그러니까요.
음.
<laughs>
컬러는 땡땡이, 검정, 빨강, 그 큰 체크 컬러별로 다 너무너무 예쁩니다. <laughs> 요거는 진짜 너무너무 딴 데서는 아마 정말 보시기 없어요.
맞아요. 요건 진짜 그냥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.
아세요? <laughs> 맞아요.
그냥 그런 어, 되게 핫템 중에 하나입니다.
음. 맞아요. 어, 아시는 분들은 어 얘네가 핫템 알려주네 하실 수도 있고요. 요거 보시면서 어 진짜 재밌는 거 많다 한번 요런 것도 유행이구나 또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네.
요새 다시 곱창.